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오늘 저희 뷰티톡톡 홈파티에 찾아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느덧 2020년이 저물었네요. 올해는 코로나19 때문에 많이들 힘드셨죠? 제 멘트가 혹시 너무 딱딱했나요? 그럼 저와 함께 이제 와인 한잔 하고 제대로 한번 놀아볼까요? 근데 혹시 소주 없어요? 저는 소맥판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엉덩이 흔들어봐. 왼쪽을 좀 틀어봐. 이리 가까이 와봐. <laughs> 날 상상할 수 있게. 애템 애템 신이 나 신이 나. 1, 2, 3, 4. 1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3초는 어떻게 기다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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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널 사랑해. 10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 언제나 이 맘 변치 않을게. 잠깐 너무 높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희 음료와 술과 과자들 모두 준비되어 있으니까 저와 함께 많이 즐겨주세요. 행복한 댕댕이님! 어디 계시는 거야? 아, 댕댕이님! 오래 찾았잖아요. 어디 계셨어요? 잘생긴 남자가 있다고요? 저기에? 아, 진짜로? 행복한 댕댕이님은 어떤 스타일 좋아하시는데요? 아, 얼굴이 잘생긴 남자? 아, 그러셨구나. 아, 댕댕이님! 또 저 버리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댕댕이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여기 주목해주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5초 세워주시면 제가 선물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5, 4, 3, 2, 1! 짜잔! 크리스마스 선물은 바로 나야. 여러분, 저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크리스마스 선물은 저 혼자가 아니고 우리 모두입니다. 2020년 동안 한 해 동안 고생한 나에게 선물처럼 아껴주는 그런 크리스마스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제 멘트가 너무 또 감동적이었나요? 혹시 우시는 거 아니죠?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운 사람한테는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안 주신대. 여러분, 울지 말고 빵긋 웃으면서 올 한 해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 내년에도 저희 뷰티톡톡 놀러 와주실 거죠? 떠나면 안 돼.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Happy New Year!